마켓플러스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미국은 엔비디아를 비롯한 AI 반도체 기업들의 시간이었습니다. 엔비디아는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에 이어 시총 삼 위 자리에 올랐는데요. 델 테크놀로지도 삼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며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인텔, 마이크론 등 미국의 열여섯 개 반도체 기업을 담고 있는 팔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역시 사 퍼센트 넘게 상승하며 장을 마쳤는데요. 여러 원인이 있겠지만 미국 AI 반도체 종목 급등의 일 등 공신은 미국의 물가 상승률 둔화가 꼽히고 있습니다. 전 거래일 발표된 일월 개인소비지출 물가지수는 시장 예상치에 부합했는데요. 물가가 둔화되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금리가 인하하면 반도체를 비롯한 성장주의 투심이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 불어온 반도체 훈풍에 이날 국내 증시도 들썩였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국내 반도체 대장주부터 한미 반도체, 에이치피에스피까지 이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삼 퍼센트까지 뛰었는데요. 박준영 현대차증권 연구원은 당분간 AI 반도체가 증시 전반에 걸쳐 주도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에이치비엠 혹은 액침 냉각과 같은 AI 관련 기업의 주당 순이익 증가 속도를 고려했을 때 가파른 주가 상승이 적절하다는 겁니다. 반면 한지영 키움증권 연구원은 가격 부담이 쌓여가고 있는 만큼 단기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 있다고도 조언했습니다. 이 태평양을 넘어온 반도체 훈풍, 일본도 예외는 아니었죠. 니케이 지수가 사만 선을 돌파했습니다. 이 사흘 만에 또다시 최고치를 새로 썼고 종가 기준으로 사만 선을 돌파한 것도 이 사상 처음입니다. 일본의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도 훌쩍 뛰었습니다. 이른바 사무라이 세븐에 속하는 도쿄일렉트론 그리고 아드반테스트뿐만 아니라 반도체 투자 계획을 밝힌 소프트뱅크까지 일제히 상승하면서 도쿄 증시 전체를 견인하는 모양새였는데요. 현지에서 니케이 사만 시대를 연 건 기업들의 호실적, 거버넌스 개혁, 여기에 미국 반도체 훈풍까지 더해졌다고 자평하고 있습니다. 다만 나만 벼락거지가 되지 않을까 하는 이 포모 증후군이 주가 급등의 원인 중 하나라며 급격한 상승에 대한 경계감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의 에스비아이 증권에서 장이 열린 뒤 약 삼십 분간 주식거래 앱에 접속하기 어려운 상황이 발생했는데요. 현지 언론은 개인뿐만 아니라 펀드 매니저들 사이에서도 반도체 기업의 주식을 보유해야만 이 수익률에서 뒤처지지 않는다는 두려움이 형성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증권업계에서는 현재 사만 엔을 기점으로 일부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 만큼 지금의 급등세는 숨고르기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의견도 내놓고 있습니다. 마켓플러스였습니다.